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솔아카데미 학습 매니저 이승훈 강사입니다. 오늘은 전기기사 또는 전기산업기사 전력공학의 학습 Q&A에 가장 자주 하는 질문 몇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전력공학이라는 과목 자체는 뭐 출제 경향 자체가 거의 이제 말로 설명되는 문제들이 거의 주를 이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산 문제가 그 다음으로 뒤를 이우고 있죠. 그래서 이제 서술형 문제, 계산형 문제, 그리고 공식 문제, 공식 유형 문제. 그런데 이제 계산 문제에서 이 내용 여러분들 아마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 송전선로 특성값입니다. 특성값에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압강하 공식 앞에 붙는 숫자가 어떤 경우는 2고 어떤 경우는 루트 3이고 또 단상에서는 어떤 때 1, 그냥 1을 적용하는 경우도 있더라. 어떻게 구별을 해야 되나요? 너무 답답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답답하시죠? 일단 여러분들 전압강하 공식은요, 송전 전압과 수전단 전압 사이에 전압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그 송전단 전압과 수전단 전압 사이에 생기는 전위차를 우리는 전압 강하라고 합니다. 이 전압 강하 공식을 우리가 유도를 해보면 VD는 VS-VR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여기서 이제 질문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무부하 수전단 전압과 뭐 부하 수전단 전압, 네, 이 수전단 전압에 대해서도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여러 계십니다. 근데 일단 오늘 이제 전압 강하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릴 텐데, 실제로 이 전압 강하 공식을 유도하는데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에 나오는 공식이 개략적인 값이에요. 개략적인 값. 왜냐면 자세히 쓰면 너무 복잡하니까 자세히 쓰지 않고 그 공식 중에서 무시해도 될 정도로 작은 성분은 일부분을 무시했다라는 뜻이에요. 일부분 무시. 0으로 놨다 이거죠. 0으로 취했다. 그래서 나온 공식이 I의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
자, 요렇게 전압강하 공식을 이제 표현을 하고 있지요. 지금 질문하신 내용은요, 지금 요 부분에 대한 내용입니다. 요 부분에 대한 내용인데, 자, 이 앞에 I라는 값 앞에 요 앞에다가 어떤 경우는 2가 들어갈 때도 있고, 어떤 경우는 루트 3이 들어갈 때도 있고, 어떤 경우는 또 1로 표현해서 아무것도 안 쓸 때도 있더라. 이런 표현을 지금 물어보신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요, 자, 문제에서 주어지는 조건. 그래서 제가 제일 강조하는 건 항상 뭐예요? 문제 속에 답이 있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문제 안에, 문제 속에 답을 다 주어집니다. 거기에 해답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제 조건을 잘 파악하지 못하면 답하고 점점 멀어지는 거죠. 삼천포로 가는 거예요. 특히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실기 가시면 실기에서는 특히나 더 그러죠. 왜? 뭐 숫자 하나 잘못 보든지 숫자 하나 누락시키면 그냥 답이 엉뚱한 답이 나와버리니까. 특히 문제 조건을 잘 읽으셔야 되는데, 자, 이건 여러분들 송전선로는요, 일단 단상 2선식인지 3상 3선식인지를 구별해야 됩니다. 일단 요거 구별하는 게 제일 급선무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 조건에서 또 한 가지가 1선당 R값, X값을 주어지는지. 1선당. 그러니까 지금 단상 2선식이면 두 가닥이잖아요. 3상 3선식이면 세 가닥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닥 2선식, 세 가닥이 주어질 때 한 선에만 이렇게 R로 준다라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다른 선에도 R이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R이 있겠죠? 네, R이 있어요. 다른 선에도 R이 당연히 있다라는 거야. 근데 그 2선의 저항을 각각 주는 게 아니고 3선의 저항을 각각 주는 게 아니고 저항값이 다 같으니까. 그쵸? 저항값 다 같잖아요. 그러니까 한 선당 값만 준다 이거야. 한 선당 값만. 1선당. 뭐 1선의 값이 이렇게. 그래서 한 선 것만 준다. 한 선당. 이렇게 주는 조건이냐.
아니면 2선식 또는 3선식 합성 R값 X값, 이게 뭘까요? 이제는 한 선당이 아니고 두 선의 합성, 세 선의 합성값을 줄 때 표현이죠. 그러니까 2선당일 때, 2선식일 때 2선식, 2선식이면 여기도 R이 있고 여기도 R일 텐데 R이 두 개 있잖아요. 두 선이니까. 근데 이걸 합쳐서 R로 준다 이거죠. 합쳐서 R로 준다. 3선식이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걸 합쳐서 R로 주겠다 이거예요. 자, 구별하시죠? 네. 지금 문제가 원칙은 우선 원칙은 뭐로 줘야 되느냐? 2선식이든 3선식이든 1선식은 없으니까 전기회로 방식에 1선식은 없어요. 그래서 전기 방식, 배전 방식 이런 선로 공급 방식 다 똑같은 말이잖아요. 2선식이든 3선식이든 거의 주어지는 조건은 1선당이에요. 1선당. 왜? 두 선에서도 두 선의 저항이 모두 같으니까 굳이 두 선 줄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죠. X도 마찬가지고. 근데 2선식의 합성, 3선식에 대한 합성 이렇게 주어지면은 골치 아프죠? 왜? 이걸 한 선당으로 각각 표현하려면 어떻게? 2선식일 때는 나누기 2, 3선식일 때는 나누기 3을 해줘야 되니까. 그렇잖아요. 자, 이제 문제 조건을 우리가 어떻게 파악할지가 먼저 결정이 됐죠. 단상 2선식과 3선식. 기준은 뭐로 놓자? 1선당으로 놓자. 근데 혹시라도 2선, 3선 합성저항으로 나오면 어떻게 할 것이냐? 나누기 2, 나누기 3을 취한다. 요렇게 먼저 개념 잡으시라고요. 자, 끝. 개념 잡으셨으면 단상 2선식은요. 자, 1선당입니다. 1선당. 전압강하. 원래가 I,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여기 J 안 붙습니다. 근사식이기 때문에 J 안 붙습니다. 사인 세타. 자, 여기다가 2선식일 때는 곱하기 2예요. 자, 이 공식 1선당 저항으로 준 겁니다. 1선당. 1선당 RX 값으로 준 거예요. 자, 3상 3선식입니다. 자, 전압 강하 공식, 기본 공식은 그대로 적용하죠. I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 자, 그럴 때 여기 3선식이라고 해서 3을 곱하는 게 아니고 루트 3이 곱해집니다. 자, 그래서 지금 질문하신 요 값 보시면 전압 강하 공식 앞에 붙는 숫자가 2가 곱해져 있고요. 어떨 때는 루트 3이 곱해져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답은 일선당 저항값하고 X값으로 주어질 때 단상 2선식과 3상 3선식, 그러니까 그냥 단상과 3상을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시면 끝내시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끝내시면 된다고요. 그런데 만약에 합성 R값 X값으로 줬어요. 오, 자, 합성값으로 줬잖아요. 그러면 이 선을 모두 포함한 걸 준 거예요. 이 선 다 포함한 거. 그러니까 단상 2선식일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단상 2선식일 때는 이 선을 다 포함한 거니까 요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2R 되잖아요. 2R. X도 2X 되잖아요. 그러나 요 2를 안으로 넣어버리면 합성저항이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죠. 요건 한 선당 저항이니까 곱하기 2 하면 2선이 될 거 아니에요. 2선의 합성저항을 구하려면, 주어진다면, 2선의 합성저항이 주어진다면 요 2라는 수치가 안으로 들어가 있는 값으로 준 거니까 이때는 그냥 I가 나오는 거죠. 요렇게 쓰는 거죠. 근데 3선에서는요. 3선에서는 골치 아픈 거예요. 왜 그러냐? VD가 어떻게 되느냐면요. 세 선이잖아요. 세 선이면 여기에 루트 3이 곱해지는 게 아니고 선이 세 가닥이니까 얼마가 곱해져야 되겠어요? 그렇죠. 3이 곱해져야 되잖아요. 3이 곱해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공식이 안으로 들어가면서 3이 되려면 루트 3을 더 곱해야 된다고. 루트 3을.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결과가 뭐가 돼버렸냐?
이런 식으로 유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삼선식에서는 이러한 조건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다행스러운 것 또 하나가 뭐냐면 삼선식에서는 합성저항으로 주는 경우가 필기에서는 없었습니다. 필기에서는요. 그러니까 합성저항으로 합성 리액턴스로 주는 건 단상에서 출제가 된 적은 있지만 삼상에서 출제가 된 적은 없다. 근데 실기에서요. 삼상에 삼선 합성저항으로 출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요 R이 합성저항이다 보니까 나누기 얼마? 3을 했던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루트 3분의 R을 넣어보니까 이 식이 유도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일단 필기를 준비하시기 위해서 질문하는 내용들을 제가 골라서 FAQ를 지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필기에 대한 내용으로 지금 질문하신 해답은, 지금 질문하신 내용에 대한 해답은 일선당 저항과 리액턴스로 주는 경우에는 2선식일 때 2, 3선식일 때 3을 곱하는 거고, 자, 합성 저항과 리액턴스로 주어질 때 그 문제가 뭐 2선 1괄, 2선을 1괄에서 합쳐서 이런 얘기예요. 뭐 꼭 합성 저항이라고 안 주어지더라도 그런 표현을 줄 때 3상에서는 우리가 고려하지 마시고 단상에서는 요 앞에 1이 들어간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질문하신 이 수험생, 이 회원님에 대한, 회원님이 질문하신 내용에 대한 답은 이미 나왔죠. 2가 어떤 경우에 곱해지고 루트 3이 어떤 경우에 곱해지고 1이 어떤 경우에 곱해진다 라는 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요. 문제에서 분명히 여러분들 주어질 게 뭐예요? 일선당인지 합성저항인지 여기 주어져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안 주어져 버리면요. 그냥 아무런 말도 안 줘. 일선당이냐, 뭐 합성저항이다 이런 거 안 주고 그냥 선로에 R이 있고 X가 있어요. 이렇게 줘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출제하신 분들한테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출제하신 분들 이 영상을 보신다면 제발 문제 정답은 하나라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나중에 아, 답이 이제 중복돼. 뭐 두 가지가 중복이 된 답을 만들어내고 막 그럴 수밖에 없는 경우가 생기지 않습니까? 왜? 문제를 확실하게 안 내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제발 출제하신 분들도 정확하게 학생들이 의미를 파악하고 문제를 제대로 풀 수 있도록, 이게 지금 뭐 학생들 괴롭히자라는 그런 취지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한 문제를 주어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발. 자, 그러면 이와 관련된 문제를 몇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제가 잘 된 예입니다. 첫 번째, 삼상 삼선식 가공 송전선로가 있다. 전선 한 가닥에 저항이 15, 리액턴스가 20, 부하전류 I를 직접 줬어요. 역률이 0.8. 이때 선로의 전압 강하를 구하라. 당연히 삼상이라겠죠. 삼상 삼선식. 그럼 루트 3 곱하기 전류 100A 곱하기 저항 15, 역률이 0.8 플러스 X20 사인 0.6 이렇게 계산하면 바로 정답입니다. 네. 두 번째, 그림과 같이 단상. 자, 단상 다음에 나오는 거 이선식이겠죠. 고압 배전선로가 있다. 수전점 F점에서 I1, 2, 3 세 개 부하가 나눠져 있는데 나눠지더라도 역률이 다 똑같죠. 그러면 전류가 그냥 합해지면 됩니다. 그래서 선로에는 60A가 공급이 되고 있다라고 보셔도 되는 거죠. 자, 일선에라고 주어졌어요. 이거 아주 중요한 얘기 아닙니까? 저항과 리액턴스를 각각 1로 주면 선로 전압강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자, 당연히 이선식이니까 2 곱하기 전류가 60A 곱하기 저항 1이죠? 자, 역률이 여기 주어졌잖아요. 0.8. 자, 역률은 다 똑같으니까 1, 2, 3 부하가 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지금 적용하는 거예요. 0.6 이렇게. 계산하면 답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출제가 잘 된 예는 문제에서 정확하게 주어졌기 때문에 잘 된 겁니다. 자, 잘못된 예 한번 볼까요? 저항이 2고 리액턴스가 10인 단상 2선식 배전선로. 전압 강하를 보상하기 위해서 용량 리액턴스 5의 콘덴사를 삽입하였을 때 부하단 전압은 몇 볼트냐? 자, 부하단 전압은 수전단 전압이니까 수전단 전압은 송전단 전압에다가 전압 강하를 더해주면 되거든요. 이때 전압 강하를 어떻게 쓸 것인지가 안 주어진 거예요. 왜? 지금 저항과 리액턴스들이 전부 다 일선 단위로 준 거예요? 아니면 합선으로 준 거예요? 아무런 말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정말 애먹습니다. 그죠? 자, 전원은 송전단이니까 7000V를 계산하고요. 플러스. 자, I가 지금 얼마냐면 200A 곱하기, 자, 저항이 얼마죠? 2에다가 곱하기 역률 0.8이죠. 자, 리액턴스는 이제 보상되니까 얘가 10이고 얘가 5가 되면 유도성이 5만 남죠. 플러스 5 곱하기 0.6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이 앞에다가 1을 곱할까요 말까요? 이거 정할 수 없어요. 그래서 곱하기 2, 곱하기 1 다 해보셔야 된다는 거. 이건 문제 잘못된 거잖아요. 그죠? 이거 계산을 해보시면 네, 곱하기 1로 되어 있는 겁니다. 합성값으로 준 거예요.
자, 이런 문제 참, 네, 출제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역률 0.8, 출력이 360. 평형 유도 부하가 있다. 삼상 배전선로에 접속되어 있을 때 수전단 전압이 6000V. 저 배전선 1조의 저항. 아, 이 1조의 저항이 1선의 저항이 아니고 1조. 삼상은요, 삼선식을 1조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이 세 선을 합쳐서 1조라고 표현하니까 이 저항이 합성저항이냐 아니냐. 그럼 만약에 합성저항으로 본다면 각각 뭐로 나눠야 돼요? 3으로 나눠가지고 R을 대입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근데 이거 계산해 보시면 송전단 전압은요, 수전단 전압에다가 전압 강하를 더하는 건데, 수전단 전압에다가 공식을 어떻게 썼냐면 그냥 루트 3 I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 이렇게 쓴 거예요. 이렇게 써야 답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공식을 썼다면 이 말은 1조가 아니라 1선당이라는 거예요. 1선당. 그죠? 이렇게 표현을 해야 이게 맞는 표현이라고. 잘못된 예제라 이거예요. 네. 그래서 자, 앞으로 이제 출제할 때도 제발, 네, 우리 수험생들이 혼동스럽지 않게끔 정확하게, 예, 아예 합성으로 주든지 간단하게 뭐 일선당으로 주든지 이렇게 표기를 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우리 수험생들께서도 문제 정확하게 잘 읽고 어떤 공식을 어떻게 쓸 것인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하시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